안녕하세요. 그냥현보입니다. 저는 일주일 동안 일을 하고 주말마다 본집으로 가는데요. 오전에 필라테스 수업을 마치고 이제 본집으로 가는 중입니다. 올 여름은 이제 거의 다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 이제 8월도 끝나가고 올 여름이 유독 저는 좀 덥다고 느껴졌고 또 겨울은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. 근데 겨울에는 제 여자친구가 1월에 생일이거든요. 1월마다 해외여행을 갔었어요. 해외 가면은 진짜 저는 안 갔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 싶을 정도로 계속 얘기를 해요. 해외에서 막 이랬지 저랬지 그때 분위기가 어땠지 막 이러는데 올해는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요. 올해가 아니죠. 내년 1월이죠 이제. 어디로 가려나. 저 개인적으로는 일본을 또 가고 싶은데 일본이 그냥 분위기를 느끼는 게 되게 저는 좋아서 지금 같아서는 일본을 한번 또 가고 싶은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일본 만화 혹은 또 영화, 일본 영화도 또 좋아했었어가지고 그런 일본 특유의 분위기나 이런 걸 느끼는 걸 좋아하는데, 그래서 일본 갔을 때 그런 분위기 느낄 수 있어서 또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. 만약에 간다면 도쿄로 또 가고 싶은데 저한테는 그게 왜 좋냐면 아무것도 안 하고 걸어다니는 일본인들 틈에 섞여서 걸어다니면서 분위기를 느끼다가 밥 먹으러 들어가서 또 밥 먹으면서도 그 일본 특유의 느낌 분위기들이 있잖아요.
아, 사람 많다. 사람 많.
상점이 조금 아기자기하고 틈에 섞여서 또 밥도 먹고 카페에서 잠시 휴식도 취하고 막 이런 그냥 일상적인 생활을 하는 게 그냥 그게 좋더라고. 보통 해외여행을 가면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. 어디 관광할 곳이 있어서 거기 보러 간다던가. 근데 저는 일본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고 그냥 가서 돌아다니러 그게 좋아서 가는 거라 그래서 자꾸 자꾸 가고 싶은 것 같아요. 가게 된다면 디즈니랜드 여기는 확실히 한 번 더 가보고 싶긴 해요. 저번에 갔을 때도 겨울이었어서 너무 추웠거든요. 근데 디즈니랜드가 야외다 보니까 바람도 엄청 세게 불고 미스테리어스 번호 걸렸어. 여유롭게 놀질 못하고 뭔가 쫓기듯이 이렇게 막 정신없이 그냥 그런 식으로 놀다가 왔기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. 태국 최근에 갔던 게 이제 태국인데 태국도 진짜 너무 좋았어요. 사람들 진짜 많이 가잖아요. 저는 처음 가본 거였는데 왜 많이 가는지 확실히 알겠고 태국은 진짜 놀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. 막 그런 야시장이나 펍이나 술 먹는 거 이런 것도 많은 것 같고, 사실 제가 여행 초보기도 하고 태국도 처음이라 태국에 대해서 되게 잘 즐기고 오질 못했는데 초보들의 한 명으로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 일단 태국은 숙소를 좀 좋은 걸 잡는 게 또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제가 갔던 곳이 아마 1박에 20만 원이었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성수기였어서 비싼 가격대였거든요. 그런데 1박에 20 정도였는데 퀄리티가 되게 좋았어요. 태국에 있는 호텔들이 다른 나라들, 우리나라 포함해서 동 가격대에 되게 고급지고 되게 잘 돼 있고 가격 대비 숙소 만족도가 되게 좋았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view가 좋잖아요. 저는 방콕으로 갔는데 와, view 보소.
여기 밑에 있다, 수영장.
와, view가 진짜 개쩐다.
다 보여.
방콕이 view도 되게 좋고 루프탑 바 이런 것도 많다고 하더라고요. 좋은 호텔에 잡는 거가 되게 좋은 것 같다, 좀 이런 생각이 들었고, 그 다음에 음식은 사실 조금 기대에 미치진 못했어요. 왜냐면 한국에도 이미 맛있는 태국 음식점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태국에서 팟타이 먹고 했을 때 역시 태국이 좀 다르네 이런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. 한국이 오히려 좀 더 맛있었지 않았나, 저는 제 입맛엔 좀 그랬고, 또 뭐가 있을까? 카오산 로드 말고 무슨 로드를 갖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카오산 로드 옆에 있는 무슨 무슨 로드였던 것 같은데 거기를 갔는데 거기가 되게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. 되게 대부분 백인들이었는데 거기는 분위기도 되게 마을이라고 해야 될까요? 마을같이 돼 있는데 조명도 좀 어둑어둑해요. 우리나라처럼 막 쨍쨍하게 밝게 안 해놓고 약간 아늑하게 해놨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 이제 막 어떤 사람들은 길거리에서 마사지를 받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또 펍에서 맥주 마시고 있고 뭔가 옹기종기 모여있는 느낌이 조금 들잖아요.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판타지 게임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알피지 게임 하면서 그 동네 마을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느낌도 좀 들었고, 그리고 툭툭을 되게 많이 타잖아요. 가서 느껴보니까 이게 툭툭이 택시보다 비싸더라고요. 근데 그게 원래 그런 것 같아요. 그게 이제 이동수단이라기보다는 놀이기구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? 그런 것 때문에 프리미엄이 붙어서 그런지 가격이 좀 높더라고요. 탔는데 확실히 재밌긴 했어요. 되게 속도감도 많이 느껴지고 오토바이 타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쉽게 생각하면. 근데 위험한 것 같긴 해요. 그게 안전장치가 없고 안전벨트도 없었어가지고 그냥 팍 튕겨나갈 것 같더라고요. 운전을 막 엄청 막 빠르게 가니까. 그런 안전 관련된 부분만 조금 조심하면 재미 자체는 있었어요. 그래서 한 번 정도는 타보는 것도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방콕은 또 야시장이잖아요. 야시장 갔었는데 아까 말한 거기는 이제 되게 아늑하고 뭔가 테마파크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제 야시장 갔을 때는 아늑하다기보다는 북적북적한 느낌이었어요. 그 안에서도 아늑함이 있긴 해요. 밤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음식들도 꼬치 이런 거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고 간은 좀 센 거 짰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전 짠 거 그렇게 가리진 않아서 너무 심하지 않으면 음식은 되게 맛있었고 근데 두리안을 이제 사람들이 맛있다 하는데 제가 먹어봤다가 와, 너무 못 먹겠더라고요. 저는 두리안 음료를 샀는데 진짜 다 버렸거든요. 새 거를 거의 버리다시피 했는데 맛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일단 생선 비린내 같은 게 저는 좀 났던 것 같고 되게 오묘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. 약간 행주 냄새 같은 것도 났던 것 같고 우유 같은 거랑 이렇게 막 쉐이크처럼 섞어가지고 만든 음료였는데도 뭔가 니글니글 하더라고요. 제 입맛엔 진짜 안 맞았어요. 그러면 태국을 한번 더 다시 가보고 싶냐? 가보고 싶어요. 제대로 못 즐기기도 했고 다시 가서 좀 더 재밌게 즐겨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. 다낭 갔었는데 다낭도 많이 가잖아요. 저는 다낭은 다시는 안 갈 것 같아요. 일단은 별로 할 게 없고 그 나라 도시의 어떤 특유의 분위기가 좀 많이 나면 일본같이 별거 하는 거 없고 그냥 돌아만 댕겨도 재밌고 이런데, 근데 다낭 같은 경우는 가기 전에 알아봤을 때 다낭은 할 게 진짜 없으니까 리조트를 차라리 엄청 좋은 데를 가서 리조트 안에서 즐겨라. 리조트는 그래도 괜찮다. 그래서 아마 빈펄이었어요. 빈펄인데 제가 갔던 데 중에선 비싼 편에 속해요. 리조트는 훨씬 비싼 데 많지만 그래서 어쨌든 거기도 되게 좋았어요, 저는. 근데 리조트에만 있긴 좀 아까우니까 밖에 이렇게 나갔는데 특별히 인상이 깊고 재밌었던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베트남을 만약에 다시 간다면 다른 도시로 가든지 다낭을 한 번 더 간다면 차라리 그냥 가족여행으로 리조트 위주로 즐기려고 가는 거 아닌 이상 그렇게 갈 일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홍콩도 이제 갔었는데 홍콩은 그 나라 특유의 분위기가 확실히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되게 흥미롭고 일단 되게 낡은 아파트들이 많았는데 다들 그 아파트 베란다 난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데 빨래거리 같은 거를 다 막 이렇게 널어놨더라고요. 그런 이제 광경을 보면서 어떤 홍콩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. 그리고 근데 음식은 좀 입에 안 맞았어요. 딱 한 번 여행 중에 되게 비싼 레스토랑을 갔었는데 그렇게 맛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저는. 여자친구는 되게 불만족했고 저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굳이 이 돈 주고 이걸 먹을까? 그때 얼마 나왔는지 기억 잘 안 나요. 아마 얼마였더라? 거의 한 10만 원 가까이 나왔나? 넘었나? 그랬던 것 같은데 볶음밥 있잖아요. 그 중국집 볶음밥, 계란 볶음밥. 그거랑 새우 요리 하나 정도? 그다음에 청경채 볶음? 이런 거. 그런 정도로밖에 안 먹었는데 거의 막 10만 원 가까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계란 볶음밥도 그냥 계란에 밥 볶은 게 다예요. 우리나라에서 중국집에서 파는 그 똑같이 생겼어요, 거의. 근데 맛은 좀 더 있었죠. 좀 담백하긴 했는데 그렇다 해서 그 돈 주고 내가 굳이 왜 먹고 있지 싶은 생각이 좀 들었고, 새우 요리였나? 그거는 여자친구 입맛엔 되게 짜다고 하더라고요. 엄청 짜다고. 하여튼 그래서 음식은 딱 하나, 그 딤섬은 진짜 맛있었어요. 저는 둘 다 만족했어요. 딤섬만 먹을 걸 그냥 딴 거 딴짓하지 말고. 그래서 홍콩은 딤섬은 진짜 맛있었다. 약간 일본이랑 비슷하네요. 현지 분위기 많이 나고 쇼핑할 거 많고 음식도 맛있는 메뉴 하나는 있으니까 딤섬 제 입맛에는. 그래서 홍콩은 다시 가고 싶냐 하면 다낭 얘기했던 것처럼 안 가 이런 건 아닌데 확 그렇게 생각이 많이 나진 않네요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집에 오는 동안에 계속 그 여행 얘기만 했는데 진짜 어딜 떠나고 싶나 봐요 제가. 여름에도 휴가도 어디 가지도 못했고, 아무튼 여러분들은 여행 같은 거 잘 다니시고 새로운 경험하시고 하루 길게 쓰시고 많은 경험 쌓으시고 재밌게 그렇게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끝.